뾰족구두, 비비크림 이십일 호 요새범 파우더로 마무리, 이모 등장. 하, 대체 아저씨가 말씀하신 그 빨간 놈들은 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? 그래, 여기서 포기할 순 없지. 주님, 오늘도 정의로운 헌터가 되는 걸 허락해주세요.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.
의심하지 말지어다.
울부짖어라, 피닉스 헌터!
류진 더 뱀파이어 헌터, 훌륭한 나의 후계자. 악으로 물든 이 세상을 성스러운 힘으로 정화하라. 날 대신해 뱀파이어 헌터가 되어 저들을 멸하라. 출발!
류진 더 뱀파이어 헌터,
류진 더 뱀파이어 헌터, 주님 곁으로 보내줘라.
내게는 필요 없어.
악으로 물든 이 세상을 성스러운 힘으로 정화하라.
아저씨의 복수, 내 남자의 복수, 시작도 전에 끝난 내 첫사랑의 복수. 후회해도 이미 늦었어. 한 마리도 남김없이 무마해주마. 김준호?